밥 먹으러 갑시다. 계세요?
얼마나 걸린다고?
자, 예, 예, 팀 경수.
네, 팀 경수.
다 그 정도 가나 보다. 어디 가든.
아, 그럼 오케이.
경수 씨는 다대일을 원한 적이 없습니다. 다대일을 계속 할 뿐이에요.
가서 이상한 쌈 같은 건 하지 맙시다. 우리.
<laughs> 아, 왜 하자고 하려고 그랬는데.
절대로. 아니, 아니, 싫어.
모노 차하지 생각하고 있었는데.
아니, 나 진짜.
어, 안 돼요, 안 돼요.
재밌긴 하겠네.
피티에스디 옵니다.
중간에 그냥 도망갈 수도 있어. 그건 하지 맙시다. 네. 진짜.
어, 우리 자리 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앞에 타실 분 어떻게 정할까요?
옥순 일부러 빠져 있는 거야. 옥순은 지금 약간 의욕이 없거든.
음, 그냥 경수 하는 행동 보고 싶은 거예요.
저 봐봐.
어, 이미 이미 지금 안 좋아.
가위바위보 내는 것도 봐봐. 어, 의욕이 없어, 의욕이.
심기가 안 좋아.
지긋지긋해 그냥.
타시고.
지긋지긋한 거야. 일 대일이 아니야. 나는 그냥 일 대일 원하는데 지긋지긋해.
어, 아, 심기 불편해.
어, 이 녀석이 계속 인기가 있거든.
아, 나 여기 조금 아프다.
출발합니다.
네.
네. 아, 뭔가 끝나면 되게 하고 싶은 얘기들이 많을 것 같아.
아, 뭔가 재밌을 것 같아. 우리 첫방 볼 때 엄청 재밌을 것 같아. 첫방 같이 볼 때.
어, 서울 멤버는 좀 서울에서 같이 볼 수 있지 않아요?
서울 멤버로. 아, 영숙.
딱, 딱, 딱 가르네.
서울 멤버는 같이 보자. 어,
아니, 첫 방은 같이 봐.
나도, 나도 서울이랑 하남.
서울 멤버는 같이 보자.
아니, 첫 방은 같이 봐.
다 같이. 그 영순이 가기로 하지 않았나?
어디서 모아가지고.
네, 너무 좋아요. 어, 서울팀 모여.
나름 의미가 있는 거니까.
응.
하나 다른
냉면 알아요?
네.
어, 알아요.
신촌에 있는 거.
나 되게 좋아하거든.
나 맛있어.
진짜?
완전 맛있어.
오, 송파니까.
어.
신천 자주 가요? 놀러?
사실 신천을 좋아하지 않아.
아, 그럼 어디로 가요, 놀 때?
아, 그러니까 가게, 아, 놀 때?
응. 한잔 하러 놀 때 친구들이랑.
로데오?
로데오 압구정?
어, 로데오 제일 많이 가는 것 같고.
아하.
아, 놀 때?
응. 한잔 하러 놀 때 친구들이랑.
로데오?
로데오 압구정?
어, 로데오 제일 많이 가는 것 같고.
아하.
대전 물어봐라, 대전 물어봐라. 경수 씨 눈치 있으면 대전 물어봐라.
어떡하냐.
회사는 어딘데요?
을지로 쪽에 있어가지고 요즘에.
어, 난 집이 을지로랑 가까운데.
아, 정말?
네.
그 을지로 쪽에
자꾸 영수.
영숙은 보통이 아니라니까.
최근에 야장 갔는데 너무 좋더라고.
어, 거기 힙지로 됐잖아요, 요즘.
예, 사람 진짜 많고.
헌팅에 약간 그런 술집 아니에요?
거기 와- 아니 쭉 그냥 있어서.
어, 쫙 있어서.
아, 근데 헌팅하기 되게 쉽겠더라 진짜.
네, 거기 지나가는데, 네, 엄청.
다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어.
아, 대전 사람. 아, 우리 이글스.
나이대도 되게 다양하고.
지금 눈에서 이글이글 지금 불이 올라와요. 자, 힘내요, 이글스. 힘내요. 힘내, 이글스.
그냥 이제 좀 속상했던 <laughs> 장면만 떠오르죠. 응, 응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막 둘이 대화를 하는데 진짜 맞아, 오 맞아, 오 맞아 이게 막 계속 나와. 영숙님하고 여기 저기하고 이런 이런 막 대화. 거기 그쪽 그거 맛있는데 맞아 그것도 맛있는데 근데 거기 가봤어? 약간 이런. 근데 전 거기가 어딘지도 몰라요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.
여기는 또 여기도 서울 사람이시거든요. 이게 다 셋은 대화 같아요.
아 근데 옥순 씨도 조금 노력해야 되는 게, 어 그래요? 그럼 저는 못 가봤는데 거기 어디예요? 약간 어느 정도의 추임새는 있어야 되는 거예요.
맞아.
그렇게 어 참여할 의지는 있었어야죠.
본인이 참여
근데 쉽지 않아.
아.
왜냐면
어, 좋다 여기 근데.
어이.
너무 예뻐.
안녕하세요. 네 명이에요. 네네.
어, 먼저 오셨어.
이쪽 이쪽에 앉자.
빨리 빨리 그 그걸.
아.
아이, 뭐 하는 거야? 양보를 왜?
약간 추운데?
아, 괜찮아.
그래, 오케이.
저 정도는 괜찮지.
아이고, 자신 있나 보네.
어.
아, 배고파.
맛있겠다.
아니 드는 거는 말이 안 되지.
음. 맛있나요?
와 맛있다.
무슨 살이에요? 이거 안창살.
음.
아, 좋구만. 음.
그거 좋겠다, 진짜.
나? 자랑이는 진짜 아니고 난 되게 여러 명이랑 이렇게 하니까 그냥 그 뭐 회식 같은 느낌이 되니까
일 대일이 없잖아.
별로더라고.
그렇지.
에이, 그럼 별로지.
괜히, 괜히 뽑은 거네 그러면.
아니, 너무 감사하지.
현숙 씨.
너무 감사하고 좋은데 안 한 거보다 훨씬 좋지. 근데 뭔가 그래도 아쉽긴 하니까.
근데 왜 다들 싫다 싫다 하는지 처음으로 알았어요.
이게 뭔가 그러니까 맛있는 거 먹으면서 그런 얘기를 하면 더 좋으니까.
아니 그리고 또 이제 처음부터 같이 둘이서만의 움직이는 그런 시간들 있잖아.
그치, 그치.
이거 얼마나 따르라고?
맞아. 반반.
반반. 둘이서만의 움직이는 그런 시간들 있잖아.
그치, 그치.
아, 예, 예.
반반.
반반.
어, 술 미리 마시면 안 될, 안 될 텐데.
따라줘야 되는데.
그러네.
아까 전에 그거 만든 거야?
내가 따라줘야 되는데.
그러네.
어.
이걸
뭐, 뭐가 이렇게 막 불안하지? 막 심장이 뛰지?
이렇게 할까? 그럼 너무
보는 사람이 심장이 뛰어.
어, 없어, 없어. 좀 불편하지만.
드셔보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고기에 힘써주세요.
예.
아, 영숙이.
너무 잘해.
너무 잘해. 진짜 플레이어. 야.
너무 잘해.
왜 나는 안 따라줘요?
지금 막.
왜 나는 안 따라줘요?
지금 막. 다 따르고 나서 이제.
아, 이거 비울게.
아니, 또
아, 잔 깔려 있어서 안 좋지.
<laughs> 거기 밑잔을 깔았어.
어, 이러면 안 돼.
응? 내가 밑잔을 깔아버렸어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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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늘 마늘.
있긴 한 것 같은데.
아니, 이만큼 또 한 번 먹을 것 같은 느낌인데.
아우.
어. 가능하잖아요.
완전 가능.
가능하니까. 가능하잖아요.
완전 가능.
옆에다 물어봐. 앞에다 물어봐야지.
앞에다 물어봐야지. 경숙 씨도 참.
더 먹을 수 있죠? 이렇게 해야지.
일단 일어나면 주말엔 그 애증의 골프 연습을 갔다가
응.
아, 골프 얘기를 하면 안 되지, 지금.
근데 뭐 어떻게 마늘을 너무 먹고 싶었어? 아, 진짜? 사람 되려고?
어.
아, 좋지.
웅녀로 환생.
아, 좋지, 좋지.
큰일 났네, 이거.
큰일 났다, 이거 큰일 났다.
왜? 왜 나는 나는 앞에 고기 안 놔주고 여기만.
아니야, 여기 다 놔줬었어.
아, 이거 고기.
아니야.
아, 내가 먹은 내가 너무 많이 먹은 거야.
안 먹어서 쌓인 거야. 나 하나도 안 먹어서 쌓였어.
<laughs> 내가 너무 많이.
제 거 뺏어서 주는 거예요?
아니, 이거 나 먹게. 아, 여기 또 있잖아.
여기 드려, 여기 드려. 나, 너, 내가 너무 속도가 빨라서 그래. 미안해요.
손을 잘라야겠다. 손을 자르든지 해야지. 안 되겠다. 어.
아.
왜?
와, 여기 진짜 매일매일이네.
아, 저거 말투.
야, 아, 매일매일이네.
아, 말투 뭐야. 얼마나 저렇게 계속 그랬으면 저래.
와, 여기 진짜 매일매일이네.
잠깐만. 아, 나 진짜 시겁이다. 진짜, 다, 진짜 다행이다.
진짜 대단하다.
진짜 다행이다.
아, 왜, 아니.
어,
어, 이거, 이거. 뭐 어떻게, 뭐, 뭐 어떻게 해줘?
아니, 해주지 마요. 그냥 옥순 씨만 봐요.
아, 이거 진짜 치마 위에 떨어진 줄 알고 진짜 시급했어.
아, 먹- 먹고. 이거, 이거 먹어, 이거 두 개.
진짜 다행이다.
두 개를 준 거예요.
아.
네, 본인 거예요. 이거 빨리, 빨리 먹어. 이게 제일 맛있는 거란 말이야.
왜 제 건 없어요?
아니, 지금 이거 보고 있잖아요. 저기요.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요.
어허.
조금만 기다려 주시겠어요?
나 지금 신입이라고 되게 무시하시는 거예요?
네. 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그거 아니에요. 네, 다 순서가 있어요.
팀 경수 신입이라고 약간.
나 노래 미쳤나 봐.
왜, 왜, 왜?
노라 그랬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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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나 노래 미쳤나 봐.
왜, 왜, 왜?
노라 그랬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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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미안해요. 나 진짜 자꾸.
아니, 근데 나도 뭔가 그 무의, 무의식적으로.
야, 이- 야, 키즈 카페가 더 낫겠다, 야.
어떡하냐, 경수 씨.
야, 경수가 불쌍하다, 야. 기빨린다.
아니, 난 사실 나올 거라는 생각을 못 했고 그 참기름 아니야?
아, 벌써 너무 배부른데. 어, 진짜?
아니, 냄새 맡아봐.
아, 진짜 매일매일.
뭐 하는 거야? 아유, 진짜.
고소하게. 네.
왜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해?
아, 이렇게 해서 시선을 끌려는 건가?
저걸로? 완전 잘못된 전략이지.
어떡하지? 진짜, 어, 진짜.
아니, 근데 아, 고소하게 먹어도 맛있지 왜?
원래- 어제 저녁에 경수님이랑 대화하고 싶다고 계속 생, 했는데 안 계시더라고요.
네. 아, 근데 내가 없었구나. 아, 응.
내내 안 계시더라고요.
그러면 얘기하고.
이건 여기다 놔야겠다.
근데 다 그래도 얘기는 다 해봤어요?
맞아요.
현숙 씨 뭐 이렇게 바빠?
아, 진짜?
어수선해.
매일매일이 저래.
아, 왜 안 오시지? 그, 그 간장 먹고 싶어. 여기다가 그, 야.
지금 식사하러 온 거예요?
파채 소스, 파채
현숙 씨.
그걸 한 건 절대 아니에요.
음,
왜냐면 이건 내가
껴들어서 좀 경수 씨하고 얘기를 해야지. 뭐 하는 서, 서빙 좀 그만해요, 현숙 씨.
어디로
어, 양파 소스에 꽂혀.
양파, 양파 간장 소스.
아니, 저럴 거면 딴 사람 선택하지. 왜 굳이 이 사람을 선택한 거야?
일단 다들 얘기하고.
너무 불편해서.
어.
뭐 하는 거야?
아니 그 아니 파채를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니었어?
맞지, 맞지.
어, 맞아.
진짜 어수선하다. 진짜 어수선해.
일단 맛있게 밥 먹고 우리 이따가 카페에서 얘기를 재밌게 합시다.
그래요.
어때요?
음, 좋습니다.
아 왜냐면 밥 먹을 때 자꾸 뭔가를
아, 뭔가 뭔가 되게 막 체할 것 같아.
아, 그러니까 부- 아,
뭔 소리야, 제일 잘 먹어놓고.
본인 때문에 지금 체할 것 같아요.
제일 잘 먹어놓고는 지금 뭘 체한대.
또 어디 또 어디 가?
아, 체할 것 같은 분이 뭘 자꾸 갖고 와 만들어가지고.
아니, 아니 슈퍼데이트권 하겠네.
아 그건 무조건 하겠지.
그거 안 했구나. 내일은 그거.
어, 내일 왠지 그거 하겠다.
그때 운동하시는 거구나 내일.
음.
내일 아예 추리닝 입고 나가야지.
왜냐면 스토, 슈퍼데이트권 있어야 뭐?
몸으로 하는 걸로 슈퍼데이트를 따는 건 아니잖아 무조건. 근데 보통 그랬지.
어, 그거는 제작진 그 남피디님이 음, 정한 거니까.
그지? 누
뭐? 별의별 걸 다, 다 그렇게 궁금해하고.
봐봐.
아, 진짜.
되게 코평수가 약한 사람이다 저 사람은. 진짜로.
아, 그런 얘기 하면 안 되지.
아 왜? 아니 그걸로 되게 행복함이 난 느껴져.
안 돼. 나가서.
좋아서 그래 왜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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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아니야.
왜?
그래도.
뭐가?
응.
뭐가? 왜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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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서 그런데 아니.
왜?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했습니다. 왜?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했습니다. 왜?
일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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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민, 아, 그러니까 약간 집중해야 되니까. 어. 아니, 잘못한 건 그, 아니, 아니.
아니 아니 궁금한데 뭔가 궁금한 아실 거란 말이지.
궁금해서.
내가 말씀하시는 분이 누군지.
아. 그, 그 소고기 먹을 때 즐거웠지만 거기서 저는 경수에 대한 마음을 것 같아요.
다 잊어봤어?
자꾸만 옆에 있는 제작진들, 제작진 여자분한테 콧구멍으로 말을 한다. 사람을 비하하는 것 같고 너무 기분이 나빴어요. 이거 할 때까지는 확실했는데 후회가 됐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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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얘기 듣고 나서 진짜 이렇게 인성이 별로였나?
사실 오늘 계속 얘기하고 싶었는데 계속 목 안 좋다고 들어가고 막 그래가지고
응.
아, 이제, 이제 그래요.
어, 그, 부르기가 좀 애매했어.
일 대일 해야죠.
어쨌든 어제 이제 우리 데이트하고 나도 그때 이제 어제 옥순님이랑 데이트를 못 해봤었었잖아.
그치, 그치.
어. 그래서 얘기 밖에서 얘기하고 근데 이제 옥순님은 되게 좀 당황한 눈치였어.
아. 응.
그러니까 당황한 눈치라는 게 내가 되게 일 순위라고 얘기는 하는데
아, 왜? 응. 아. 그래서 나도
어, 어,
당연히 경수의 원픽이 정희 언니인 줄 알았어.
어. 아 그래 어제도 그 얘기했잖아.
어, 왜냐, 왜냐면 그 하는 행동이랑 음, 나타나는 모습이
응. 정희 누나랑. 중요한 건 정희 누나도 그게 생각을 안 하는데 왜 남들이
그렇지.
그건 그래.
야, 안 끝난다, 안 끝나.
저게, 저게 왜 니네가 난리야.
그렇다는- 아, 그리고 물어보고 싶었던 게 또 있다.
당사자들은 괜찮은데.
응.
어, 나는 몰랐는데 그, 그 뭐 그랬다고 하던데? 그 고추를 고추 flirting 고추 flirting 했다고 했는데
응.
뒷북이야. 현수.
어, 내가 내가 그걸 했대. 맵대. 그럼 어 줘봐. 그래 내가 먹었단 말이야.
그거 식은 떡밥이에요. 이제 끝났어.
이게 여자친구 아니고
아, 그치,
이거 끝난 지가 언젠데.
입에 대고 침 묻은 건데 그거를 넣었다는 것은
그치, 그치. 난 아무 생각이 없었어. 어, 아무런.
진짜?
어, 어.
어.
근데 중요한 건 둘 다 아무 건 당사자 둘이 전혀 못 느꼈잖아.
근데 그거는 경수의 혼자만의 생각이고
본인도 몰랐잖아.
아니 정희 누나랑 얘기를 했어.
본인이 모르는데 왜 자꾸 몰고 가는 거야?
아, 정희 언니는 못 느꼈다.
전혀 못 느껴.
아,
다들 그렇 그랬대.
아 그리고 그거 외에 다른 뭐 사과 <laughs> 그런 것도 있어.
그리고
사과도 뭐 먹던 거를 뭐 그것도 줬어?
그래 뭐 사과를 깎아주고 뭐 아 어찌됐든 이 통틀어 그 날에 대해서 flirting이 나는 일도 없었고 그녀도 일도 못 느꼈다고.
근데 왜냐면은 그 flirting, 사과 flirting, <laughs> 고추 flirting 전말을 나는 하나도 모르고 쌈 flirting도 몰라.
아 맞아. 이게 분명히 또 방송에 나가면 그거 자꾸 좀 언급 좀 그만해줘. 왜냐면
그거 너무 궁금해가지고
그래, 지나갔어.
어, 다, 다 끝낸 지가 언젠데.
직접적으로 어떤 생각으로 flirting을 했는지 그게 경수의 생각에 <laughs>
아니 flirting을 안 했다고.
오케이 그러면 뭐라고 하지? <laughs> 오케이 그러면 뭐라고 하지?
Flirting 안 했다고.
어쨌든 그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어 나도 약간 너무 미안한 것은 그 고추랑 <laughs> 사과 이야기를 듣고 어, 백 퍼센트 flirting을 했었을 것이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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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런 것은 어. 오해를 했고. 오케이, 오해구나. 어.
뭐 되게 바람둥이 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.
아, 끼가 있을 수 있지. 어. 어, 잘했네.
그리고 그래서 나는 경수는 이제 없다. 그래서 나는 경, 경수랑 선택 안 할 것 같다고.
어, 어, 잘했어. 어, 잘했어.
그리고 나는 그 수영장에서도 인터뷰를 할 때 나 경, 누구한테 갈 거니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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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상철이요. 이랬어.
근데 왜 안 갔어?
아, 굳이 다 보고를 해요.
안 갔지. 근데 그, 그, 그래서 아니 그냥 딱 서 있는데 내가 나를 속이고 있는 기분이 들었어.
<laughs> 그러니까 왜 안 갔냐고. 어,
그 어떠한들 정말로 경수가 그게 정말 flirting이었을지언정 그냥 남 이야기를 듣고 경수를 판단을 하고 제외를 시키고 되게 나쁜 사람 만드는 거 만들었다 만든 그거 싶지가 않았어.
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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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음, 음, 음,
경수는 안 듣죠.
그래서
예.
네, 안 들려요 지금.
나는 이런 왜냐면 나는 어, 경수한테 보여줄 만큼 보여줬으니까.
왜냐면 한참 지난 얘기라.
음, 그럼, 그럼.
응, 어, 오케이 그거였어요.
나 너무 고맙지. 그럼. 어, 오늘 벌써 사십 분 넘었다.
어, 아 진짜 어떻게 나 옥순이한테 미안해서.
어, 넘었다.
오케이.
어, 어, 알았어.
아무튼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<laughs> 말을 하고 싶었는데 어, 어 들어가서 할게.
어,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못 했는데 그거 이따가 들어가서 할게. 어, 어, 알았어.
저녁에 저녁에.
지금 지금
그냥 가는 거야 그리고?
어, 그리고 그냥 가.
지금 현숙 얘기만 다 했는데요. 집에서 또 한다고요?
아니 정작 정작 둘이 중요한 얘기 한마디도 안 하고 지금 남 얘기만 잔뜩 하고 그냥 가는 거야?
예. 바이.
통합적으로 베이스를 쭈쭈쭈 입력했을 때 그냥 사람이 그냥 별로, 네, 그래서 미련이 하나도 없어요. 오늘 만약에 기회가 있다면 상철이랑 열, 예, 얘기를 좀 해보고, 왜냐면 상철이 같이 같은 사람 만나보고 싶거든요. 죽기 전에 그냥 한 번쯤 만나보고 싶다. 너무 잘생겼어. 내가 꼬실 수 있어.
<laughs> 아니, 안 돼요, 안 돼요.
어? 못 꼬셔.
네, 안 돼요.
상철은 지금 주인님 있어. 어떻게 꼬셔?
어떡하냐.
사람이 막 무슨 악의가 있는 게 아니라 본능이야 그냥.
네, 알아요.
근데 그러니까 어쨌건 이분 외로운 건 맞아. 여러분 이분 외로운 건 맞아. 진짜 외로워 보인다.
많이 외로워.
아, 나는 진짜
많이 외로워 보이네. 누구든 만나고 잘생긴 사람 만나고 싶은 그 마음이 너무 공감은 되는데 우리 현숙 씨가 어쨌건 그래도 이 안에서 좀 혼란스러운가 봐.
아, 네네.